하세요. 뭐 밑도 끝도 없이 조사하래요. 그렇죠? 얘는 무슨 말인 거야? 이제 R이 뭔지 모르니까 R의 범위에 따른 수렴 발산을 조사하라는 거네요. 그렇죠? 그런데 이제 뒤에 3의 n제곱 이렇게 더하거나 빼져 있잖아. 그러니까 보통 우리가 R의 범위를 일반적으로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R의 n제곱이 수렴할까요? 발산할까요? 라고 하면은 수렴을 언제 수렴합니까? 라고 하면은 R이 마이너스 1보단 크고 1보단 작거나 같을 때, 그치? 그래서 두 가지로 나누죠. R이 1일 때와 R이 마이너스 1과 1 사이일 때 각각 이렇게 수렴을 구한다고. 그럼 발산할 때는 어떻게 합니까? 발산할 때는 그쵸?
R이 1보다 클 때,
R이 1보단 클 때하고, 그쵸?
R이 0일
R이 아니야, 마이너스 1일 때, 그 다음에 R이 마이너스 작을 때. 그래서 총 몇 가지로? 다섯 가지 이렇게 둘, 셋, 넷, 다섯 가지 이렇게 다섯 가지 범위에 따라서 이 등비수열의 수렴 발산을 조사한다고요. 근데 얘는 뒤에 뭐가 붙어있기 때문에 요 3이라고 하는 것이 3의 n제곱에 대한 등비수열이 붙어있기 때문에 공비를 우리는 뭘로 따지는 거야? 3으로 따지는 거예요. 3. 그래서 첫 번째 이렇게 합시다. R이 3보단 크면 R의 n제곱 마이너스 3의 n제곱 나누기 R의 n제곱 더하기 3의 n제곱을 뭘로 나눠야 되는 거야? R의 n제곱으로 나누는 거야. 분모 분자를. 왜냐면 R이 3보단 크면은 이런 거네요. R이 3보단 크면 여기에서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R분의 3의 n제곱은 뭐 한 거야? 0으로 수렴하는 거잖아. R이 3보단 크니까. 그래서 얘를 이용하기 위해서 분모 분자를 3의 n제곱이 아니라 R의 n제곱 나누면은 너는 1 플러스 R의 n제곱분의 3의 n제곱, 너는 1 마이너스 R의 n제곱분의 3의 n제곱. 따라서 너는 1 플러스 R분의 3의 n제곱 1 마이너스 R분의 3의 n제곱. 그럼 그것의 극한값들은 너는 0, 너도 0인 거니까 1로 수렴한다. R이 3보단 클 때에는 극한값이 1로 수렴하겠대요. 자, 서술형 풀이 다 써줘야 되는 거야, 이거. 두 번째, 2번 R이 3이면 Limit r의 n제곱 플러스 3의 n제곱분의 r의 n제곱 마이너스 3의 n제곱은 뭘까요? 0이 되겠네요. 그쵸? R에다가 3 집어넣어봐요. 가능합니까? 그만 뜯고, R에다가 3 집어넣으면은 얘 어떻게 되는 거야? 그냥 3의 n제곱, 3의 n제곱 플러스 3의 n제곱 빼기 3의 n제곱인 거야. R이 3이라고 했으니까. 그러니까 네가 0이잖아요, 분자가. 그러니까 당연히 얘는 그냥 0인 거죠. 그쵸? 그래서 R이 3일 때는 0이라는 것을 갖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로는 R이 마이너스 3보단 크고 3보단 작을 때야. 얘는 왜 이렇게 하냐면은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3분의 r의 n제곱이 0이 되는 거래요. 3분의 r의 n제곱. 그래서 r이 예를 들어서 뭐 0이어봐요. 0. 그럼 0으로 수렴하는 거지? 그러니까 이것을 이용해서 이거 임으로 주어진 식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r의 n제곱 더하기 3의 n제곱 r의 n제곱 마이너스 3의 n제곱은 분모 분자를 뭘로 나눕니까? 얘는 3의 n제곱으로 나누는 거예요. 3의 n제곱으로. 3의 n제곱으로 나누는 거니까 3의 n제곱 r의 n제곱 플러스 1, 3의 n제곱 r의 n제곱 마이너스 1. 그래서 너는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3분의 r의 n제곱 플러스 1, 3분의 r의 n제곱 마이너스 1인 거니까 극한값은 마이너스 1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 여기서는 r이 마이너스 3이 아니라고 했으니까 마이너스 3을 원래는 조사해야 되는데 아니라고 했으니까 뭐 굳이 필요 없어. 얘는 안 하고, 그 다음에 r이 마이너스 3보단 작으면 어떻게 됩니까? 역시 이것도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마이너스, 그러니까 r분의 3의 n제곱이 0인 거야. R에다가 쉽게 말하면은 마이너스 100 집어넣어 봐요. 그쵸? 마이너스 100분의 3인 거니까. 그래서 요 자체가 공비인 거예요. 요 자체가. 요 자체 공비인 거니까 네가 0으로 수렴한다는 조건을 이용해서 limit 역시 n이 무한대로 갈 때 r의 n제곱 더하기 3의 n제곱 r의 n제곱 마이너스 3의 n제곱은 뭘로 나눕니까? R의 n제곱 나누는 거네요. 그쵸? 그럼 1 플러스 r분의 3의 n제곱 그 다음에 1 마이너스 r분의 3의 n제곱이어서 이것도 1. 그래서 최종 결론 그래서 이제 따라서 R이 3보단 크면 주어진 극한값은 어딨죠? 여기 1이네요. 그렇죠? 이거이면 limit 별은 1이고요. 그 다음에 R이 3이면 이거이면 limit 별은 0이었죠? 0. R이 마이너스 3과 3이면 limit 별은 마이너스 1이네요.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R이 마이너스 3보다 작으면 limit 별은 1. 그래서 요 다섯 가지, 네 가지네요. 여기서는 네 가지. 그렇죠? 네 가지가 답이 되겠습니다. 서술형 이거 작년에도 문과가 안 나올 줄 알았는데 이게 시험 나와버렸어요. 그러니까 이와 같은 풀인 거야. R값의 범위에 따라서 극한값 조사하는 게 서술형 나왔기 때문에 우리 연습하자.